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영동고 이 번 문제입니다. 다음은 자연현상에서 중력의 영향에 대한 학생 A부터 C의 대화이다. 자, 중력 관련. 갑니다. 학생 A. 물과 대기 순환은 대류 때문에 생기는데 대류는 중력있을 때만. 그렇죠. 무거워진 뭐 공기, 물 이런 것들은 그죠? 내려가죠. 그래서 가벼워진 것들은 올라가죠. 밀도 큰 건 내려가죠. 가벼운 건 올라가죠. 그죠? 어, 돌고 돌고 온 거지. 어, 뜨거운 건 올라가죠. 차가운 건 내려가죠. 그죠? 중력 상관이 있습니다. 당연히 중력이 있어야만 가능해요. 그죠? 맞는 말. B. 식물세포에는 세포벽이 있어. 됐죠? 중력으로 생기는 세포벽을 지탱해. 그렇지. 세포 형태를 유지하죠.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죠. 벽이 없다면 짜부되겠지. 짜부 막 찌그러지겠죠. 그죠? 될까? 됐죠? 맞는 말. C. 사람 귀속의 전정기관. 자, 이거 너무 많이 나오는 거죠. 그죠? 이석이라고 하는 뭐 성분은 탄산칼슘인데 우리 보통 일반적으로 뭐, 뭐 돌 느낌이죠. 돌 느낌. 그죠? 어, 요게 중립방으로 움직이면서 평유지합니다. 맞아요. 그죠? 됐죠? 따라서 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영동고 이 번 문제 정답은 A, B, C 모두 다 맞습니다.